네, 안녕하세요. 허락을 잠시 다시 받아서 한 편 더 찍고 자겠습니다. 네, 뮤이레프트 2화입니다. 안녕하세요. OMG. 월드를 떠나볼까요? 네, 저는 이런 걸 위생적으로 안 버립니다. 아, 버립니다. 늑대, 늑대, 늑대요. 늑대요. 네, 늑대입니다. 늑대가 너무 많네요. 사방팔방 다 늑대네요. 미치네요. 와, 진짜. 저기도 늑대. 어마어마합네. 네, 일단 여행을 하기 위해선 보트가 필요할 것 같네요. 보트를 만들어 줍시다. 네, 여행을 떠나봅시다. 잠깐만요. 스톱. 너만 가면 안 돼. 됐습니다. 자, 네, 출발하고 있습니다. 네, 성능은 좋군요. 최고급 성능입니다. 네, 속도를 좀 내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여행이란 건가요? 아, 스톱, 스톱, 스톱. 네, 턴, 턴. 네, 제 막기입니다. <laughs> 가슴에 이미 저게 빠갈랐을 거예요. 스톱, 스톱. 아, 역시. 그럴 줄 알았습니다. 그래도 막대기는 얻었습니다. 네, 다시 보트를 향해서 가겠습니다. 저 보트 타는 건 소질이 없어서요. 네, 붕붕 가고 있습니다. 네, 자연에서 살아남은 위대인 같군요.
하, 진짜 갈 곳이 없네요. 여기 다 막길이네. 네, 아닙니다. 저희 길이 한 곳 있군요. 턴, 턴, 유턴, 턴, 턴, 유턴. 잠시 말없는 타입이 아니고요. 아, 역시 막길입니다. 이대로는 배 탐험은 영영 없을 것 같네요. 그럼 일단 막대기라도 얻고 나무판자라도 얻읍시다. 야, 참. 네. 뮤이는 떠납니다. 슬슬 나올 때가 됐는데 역시 평화로움으로 해서 그런가요? 엔더 유적이야. 엔더 유적 가기가 싫군요. 찾기가 꽤 어렵거든요. 그 이유는 가는 방법은 쉽죠. 찾았다. 근데 엔더 눈이었거든요. 엔더 눈 나올까 말까예요. 아, 경험치 받아야 돼. 경험치는 뭐가 좋냐면 아직까진 몰라요. 제가 마크 한 1.7대에서요. 네, 샥샥샥 합시다. 네. 양은 왜 죽이냐면요. 저도 솔직히 여행만 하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저도, 아니, 인간은 안 잡니까? 여행만 하고 갈 수. 위반은 아니죠. 저도 양은 죽이고 싶진 않습니다. 이제 안 죽일 겁니다. 예, 우리 안녕. 여행할 곳이 없네, 이 시드는. 아, 열받네요. 가죽. 네, 점프. 아, 아파요. 아, 너무 아픕니다. 점점 밤이 돼가고요. 일단 침대를 만들어야겠어요. 이 시드가 꽤 좋거든요. 안 심심해요. 뭔가 복잡하게 얽혀져 있는 그런 시드. 여기 좋네요. 쿨쿨쿨쿨쿨 합시다.
네, 하룻밤 타임. 그때 동안 좀비들이 있었을까요? 없네요. 동굴 탐험할 때는 횃불 없이 가겠습니다. 왜냐하면 감마 조절기가 있어서 그래요. 네, 소는 무조건 죽여야 돼요. 죄송합니다. 소는 나의 생고기죠. 어쩔 땐 한우 A등급 같기도 해요. 우스워하지 마세요. 소는 참 불쌍한 아이랍니다. 닭은 뻥이고요. 네, 천공의 섬으로 갑시다. 이거 먹으면서 가자. 예, 잘 먹었고요. 동굴과 아직 근접하진 않겠습니다. 지금 아직 때가 안 됐거든요. 아, 다시 가야 되잖아. 아, 동굴과 접하지 않으려 했는데요. 이런 이런. 어쩔 수가 없어요. 그 이유는요, 석탄이에요. 그러네. 석탄은 뭐 쓸모도 없네. 나무 판자라도 구우면 되니까요. 에이, 강 했네. 에이, 정말. 아마 히로빈 발견할 수 있을까요? 궁금합니다. 안녕, 소. 소, 소. 헤이, 소. 반갑소. 소야, 미안해. 어쩔 수가 없단다. 저기를 한번 올라가 보죠. 네, 첫 번째 여행했습니다. 저기 나무 한 그루 서 있는 데는 어딘가요? 네, 한번 가보도록 하죠. 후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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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쩍. 예, 이건 뭐 좋네요. 예, 저긴 또 어딘가요? 저기, 와, 그네 만들면 짝이겠어요. 예, 여기 진짜 희한하네요. 네, 오늘 밤은 저기서 묵도록 하죠. 근데 그 문제가 저기를 언제 가지?
다 죽네요. 이 물도 여행할 만은 하네요. 꼭 맛있습니다. 역시. 네, 저는 사람이지만 생고기를 좋아합니다. 구운 고긴 싫어요. 그런 사람이 있을까 과연? 없을 것 같네요. 생고기 먹으면 배탈 나요. 네, 뮤이는 여기까지 올라가고 마치겠습니다. 아따, 진짜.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요? 7, 6, 5, 4, 3, 2, 1, 0. 네, 뮤이는 단순한 버그는 아니지만 위생으로 간 겁니다. 홀짝했고요. 미안한 <coughs> 나무 판자. 내가 잘못했다. 나중에 시간 날 때 캐드림. 네, 일단 침대를 설치하고요. 경치 죽이네요. 한눈에 다 보여요. 근데 만약 당신 여기서 떨어지면 괜찮습니다. 물이 있어요. 예, 여기까지 뮤이였습니다. 다음 편에 기대해주세요.